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잘못 알고 계신 게 추가 부담금을 시청자님은 얘기하신 거고요. 저는 초과 이익 환수금을 얘기한 거예요. 뭐냐면 이 수익금에서 일정 부분을 다시 내가 정부에 기부, 돈을 내줘야지 돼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재개발은 많은 사람들이 재건축보다는 재개발 쪽에 관심을 갖는 게 뭐냐면 재개발은 이런 뭐 규제가 없죠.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지금 제가 그 우장산 하나 꿈에그린 아파트를 한 오 년 정도 보유하고 있어요.
네. 네, 거주도 하고 계세요?
네네, 가, 가, 지금 살고 있는데, 이게, 어, 지금 뭐 도시, 이공삼공 도시계획에는 이게 여기 지하철역 들어선다고 하긴 하는데, 어, 지금 좀 이사를 가고, 제가 재개발 쪽 하는 데를 가든지 아니면 등촌주공 삼 단지나 아니면 공덕에 비슷한 가격대로 가든지 생각 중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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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지금 실거주 하시는 곳을 매도를 하시고 갈아타기 전략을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봐두신 곳이 어디라고요?
네네. 네네. 그 공덕 쪽에 있는 그 공덕 현대 아파트?
네.
그거나 아니면 어, 가자 육 구역에 있는 재건축하는 빌라인데요.
네.
지금 한 팔억 정도 되고 재개발이 아니라 재건축이라서 어, 지- 거기 제가 오 층인데 들어가 살 수 있는데 가, 평가가 한 삼억 정도 된 빌라거든요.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일단은 실거주 겸 투자 목적인 곳을 찾고 계신데 공덕 현대아파트나 가좌 육 구역의 재건축 빌라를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네. 네.
어, 거주 환경도 중요하지만 좀 투자성을 어, 미래 가치가 높은 곳을 찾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대표님, 어디가 좋을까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그 우장산 하나 꿈의 그린을 거주하고 계시고요. 그죠? 여기 몇 평이죠, 여기는? 화곡동 하나 꿈의 꿈의 그린은 몇 평 거 보유하고 계세요?
네?
몇 평?
아, 삼십이 평이요.
아, 이게 삼십이 평부터 있네요. 그죠? 삼십이 평부터 있고 지금 정리를 하면 지금 꿈의 그린을 삼십이 평형을 거, 지금 삼십이 평형이죠. 거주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공덕동에 있는 이제 아파트를 갈 건지 등촌 삼 단지로 갈 건지, 그죠?
네. 네.
그 가재울 삼 구역, 그죠?
네, 네.
가재울 육 구역인가요?
네.
여기가 육 구역이죠, 육 구역. 예, 육, 예, 육 구역으로 갈 건지 고민이신 거죠?
네, 네, 가자 있고요. 네, 네.
가격대는 다 비슷한 거 봐요, 그죠?
네, 다 대충 다 비슷해요.
자, 일단은 이제 우리가 가시려는 목적이 좀 더 양질의 삶의 질과 그리고 이제 좀 시세 차익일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을 봤을 때 서울 부동산 시장의 가격을 주도하는 거는 뭐냐면 뭐 아시겠지만 신규 아파트예요.
네.
신규 아파트. 신규 아파트.
네, 네.
그죠? 신규 아파트와 그리고 신규 아파트가 될 것들이죠. 될 것들. 이 될 것들이라면 뭐예요?
네, 네.
재개발 또는 재건축이겠죠. 그죠? 그럼 뭐 답은 나왔네요.
네네.
그죠? 왜냐하면 공덕 등촌주공 삼 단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재건축 안 됩니다.
네.
물론 입지는 좋아요. 그죠? 입지는 좋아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겠습니다만 뭐 재건축이 안 되다 보니까 가격 상승의 한계가 있고, 공덕동에 있는 현대 아파트도 역시 기존 아파트일 거고요.
네네.
그죠? 지은 지 한 십 년 이상이 훨씬 넘었기 때문에 용적률도 다 차야 있어갖고 사실상 그 소다, 소, 자규, 작은 규모의 단지잖아요.
네네. 네.
그죠? 그러니까 올라가는 게 한계가 있어요.
네네, 맞,
결국 우리 거를 지금 매도하고 가시려는 게 뭐냐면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거도 이천 년도 사 년도에 아까 보니까 이천사 년도에 지어졌고 작은 단지다 보니까 남들 오르는 것보다 좀 덜 오르는 거예요.
네. 네네.
안 오르긴 안 오르, 아니 그러니까 오르긴 오르되 다른 데보다 좀 덜 오르다 보니까 속상해서 좀 더 좀 괜찮은 지역으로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가재 육 구역으로 이제 확정이 된 거예요.
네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건 있는 게 가재울 육 구역 일단 위치는, 위치만 한번 볼까요? 위치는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더 이상 자리만 봐서는 얘기할 게 없습니다.
네네.
여기 같은 경우는.
네, 맞아요.
그죠?
네.
지하철 커트리, 어, 트리플, 더블 역세권인가요? 여기가 트리플 역세권인가요?
네.
트리플 역세권이죠, 지금. 가, 그죠?
아, 거기 지하철 한 세네 개 있죠? 네, 붙어 있어요.
상암 디지털 미디어 시티 역에 가재울 이제 육 구역이 이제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네.
예, 가재울 뉴타운이 있고, 가재울 뉴타운이 있고, 수색 증산, 수색 뉴타운이 있고, 상암동 이제 업무타운이 있고요.
네네.
지하철이고, 여기가 또 이제 역세권 개발하잖아요.
네네.
주, 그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초역세권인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얘가 어, 문제라기 표현보다 요거만 알고 사-, 구입하셨으면 좋겠다. 일단 찬성 의견 드릴게요. 육 구역 사, 사시는 거.
네.
얘가 이제 재건축이다 보니까 재개발과 틀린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초과이익 환수금이에요. 초과이익. 그죠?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초과이익 환수금이 얼마 나올지는 저도 몰라요.
한 이, 삼억 나온대요.
그죠? 이, 삼억이나 나온대요.
네네.
그러면 여기 수익률이 대, 예?
지금 팔억짜리고. 팔억, 지금 제가 본 건 팔억 오천짜리고.
그러니까 지금, 그럼 지분은 팔억이고요. 그죠?
네네.
추가 부담금 얼마네요?
팔억 오천. 한 이, 삼억이래요.
얼마요? 추가 부담금이 이, 삼억?
네네. 지금 팔억 오천이고.
어, 그러면 뭐 한 이억 오천 잡으면, 그러면 그래도 수익은 크네요. 그죠? 뭐 한 십일억 정도라고 하면, 십일억 정도라고 하면 적어도 한 사, 오억 정도의 플러스 수익금은 생기는데요.
그리고 지금, 네.
삼십 평대 기준으로.
네.
근데 뭐냐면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잘못 알고 계신 게 초과, 아니, 추가 부담금을 시청자님은 얘기하신 거고요. 저는 초과 이익 환수금을 얘기한 거예요. 뭐냐면 이 수익금에서 일정 부분을 다시 내가 정부에 기부, 아니, 돈을 내줘야지 돼요.
네.
그러니까 재개발은 많은 사람들이 재건축보다는 재개발 쪽에 관심을 갖는 게 뭐냐면 재개발은 이런 뭐 규제가 없죠.
네네네.
초과이익 환수라든가 뭐 이런 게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재건축은 초과이익 환수가 있잖아요.
네네네.
뭐 많이 낼 것 같진 않아요.
네.
지금 이 정도로 봤을 때는 많이 낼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초과이익 환수에 대한 어, 금액은 내야지 된다. 하지만 장래 미래로 봤을 때 가재울 육 구역에 대한 가치는 상당히 좋다.
네.
상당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셋 중에 하나를 고르신다면 가재울 육 구역 적극적으로 찬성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